네, 안녕하세요. 윤교수입니다. 우리 오늘 볼 종목은 제주반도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이제 급락이 나오기도 했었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그나마 상대적으로 좀 괜찮은 모습이기는 한데, 우리 팹리스 쪽에서 업황 개선세가 지금 계속 보여지고 있는 상태고, 지금 엘지전자 데이터 센터나 자율주행 쪽에서도 어느 정도 이제 수요가 나올 수 있는 부분, 또 AI 반도체 쪽에 이 수요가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놓고 보면 이 제주반도체 장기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좀 괜찮을 수 있지만, 우리 지금 반도체 섹터 자체가 미국에서 이 반도체 섹터가 사상 최고가를 찍고 날아가는 상황인데, 우리 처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동반해서 움직이는 흐름이 나왔었죠. 근데 최근 들어서 미국이나 대만 사상 최고가를 찍어주고 있는데, 우리나라 이제 반도체만 계속해서 이 삽질을 하고 있다. 못 따라가고 있는 상태죠. 이 부분이 분명 삼성전자의 영향도 어떤 부분이 좀 있긴 하겠지만, 지금 다른 어떤 요인들 때문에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 또 우리 제주반도체 이 조정 기간이 길어지는 건지, 아니면 이 재료가 끝난 건지, 보유 주주분들 굉장히 좀 많이 혼란스러우신 상황일 텐데, 오늘 영상 통해서 제가 이런 부분들 좀 하나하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고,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제가 5월달 초부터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잠깐 좀 공지해 드릴 텐데, 든든한 이 종잣돈 만들기 프로젝트, 우리 기간은 단기간 이 3개월에서 6개월 이내로 진행이 되고, 또 투자금은 최소 100만 원, 100만 원으로 우리 주식 처음 시작하신 분들 특히나 굉장히 또 좋은 기회고, 또 기존 소통방에 계시는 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이 종목 저 종목 다 물려서 아무것도 못하고 계신 분들 딱 100만 원만 예수금 들고 오세요. 지금부터 단 1원도 손실 안 보시게끔 이 윤 교수가 직접 타점 다 잡아드릴 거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믿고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 일단 관망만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비용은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우리 종목 매매할 때마다 이 수익에 대해서 한 종목 한 종목 수익 인증만 좀 해주시면 되겠고, 그냥 수익률 몇 프로, 수익금 얼마 받다 이 정도로만 캡처해서 인증해 주시면 저 윤 교수가 조금 더 많이 힘내서 기분 좋게 여러분들 그리고 제 계좌 크게 크게 키울 수 있게 더 많은 정보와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가장 쉬운 방법, 우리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파란색 글씨로 링크 주소 보이실 겁니다. 터치만 하세요. 바로 소통방 입장 신청 완료됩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그리고 입장 신청하시면 신청하신 분들은 그 아래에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터치하셔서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자동 승인 되실 겁니다. 더 디테일한 부분은 영상 끝에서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다시 제주반도체 보시면 사실 지금 이 최근 글로벌 시장의 어떤 흐름, 우리 이제 미국이나 대만 이 흐름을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좀 이렇게 쉬다가 우리 이 구간부터 시작을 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갔어야 정상이에요. 우리 사상 최고가를 계속 찍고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 물론 우리 제주반도체라는 이 종목의 특성상 이미 이렇게 좀 앞에서 크게 한 10배 가까이 이제 올라왔었잖아요. 지금 10배가 올라왔기 때문에 그만큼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해서 이런 상황이 지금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다. 확률상. 그래서 지금 보면은 금년 1월 달에 이렇게 고점을 찍고 밀렸으니 현재까지 이제 기간 조정이 한 4개월 정도 지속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이 주가가 10배에 올랐다라는 거 이제 감안을 해보면 4개월 조정은 짧은 기간 조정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조정이 더 이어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반도체 업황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2분기도 이제 실적으로 찍어서 보여줄 거니까 그런 쪽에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이 4개월 정도 조정이면 조금 더 어느 정도 이 조정을 좀 주고 일단은 사상 최고가를 또 넘어갈 수가 있죠. 지금 글로벌 반도체 상황을 좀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그렇게 좀 보여지기는 합니다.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 팹리스 이런 애들에 비해서도 조금 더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다른 이야기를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우리 지금 반도체 자체가 워낙에 약하고 전일 보시면 이렇게 5일선 자리에 딱 붙여놓고 이렇게 마감을 했고, 또 이 전날 보시면은 이제 60일선 이 저항을 맞았죠. 원래는 이 한 25,000원 선 자리가 이 저항을 받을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벌써 이렇게 한번 저항 맞고 내려온 걸 수도 있겠고, 지금 2만원에서 이 25,000원대 이 자리가 하나의 박스권 구간인데, 지금 이 박스권 구간 하단을 이렇게 한번 찍고 올라와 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25,000원 근처를 이렇게 찍을 가능성도 남아 있는데, 지금 이 위쪽에서 이 매물이 일부 조금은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본다라고 하면 당장에 우리 이 121선을 좀 돌파를 하기보다는 옆으로 조금 이렇게 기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좀 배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25,000원 한번 걸릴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걸렸다가 다시 살짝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이 돌파 시도를 하게 되면은 그때는 좀 제대로 된 이 돌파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 25,000원 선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그 다음 우리 29,000원대 언더 자리 정도까지는 또 열려 있다라고 좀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20,000원짜리는 안 내줘야 돼요. 20,000원짜리는 안 내줘야 되는 자리고, 25,000원짜리가 이제 1차로 한번 걸릴 수 있는 자리, 그리고 2차로는 이 29,000원 살짝 언더 자리까지 볼 수 있는데, 1차적으로 25,000원 선에서 한번 걸릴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선은 우리 반등 목표가 짧게 25,000원 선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한번 또 이렇게 눌리기는 하겠지만 우리 20,000원대까지는 안 내려올 것 같은데, 혹시나 손절가 같은 경우 여기 이탈한다 그러면 19,000원까지 좀 타이트하게. 그리고 금일 윗꼬리가 크게 이렇게 캔들 흐름만 봤을 때는 윗꼬리가 크게 달려있지는 않기 때문에 다음 주 정도 선에서는 또 돌파 시도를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로 한번 머리를 한번 살짝 이렇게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주봉상으로 보면 지금 강하게 올라오지는 못해도 살짝 고개를 좀 들어볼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은 나올 수가 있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현재 이 눌림목 자리를 또 역이용해서 여러분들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 수익 볼 수 있는 전략 놓치지 말고 지금부터 잡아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제주반도체 관련해서 좀 꾸준히 이 지속적으로 실시간 대응이 좀 부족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아마 이제 주주분들은 수익 나시는 데 있어서 다른 분들하고 분명 이 퍼센테이지 수익률이죠. 같은 5천만 원을 투자를 하셔가지고 누구는 20% 넘게 수익을 보는데 나는 왜 3%, 5%대밖에 수익을 못 보지? 이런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난다라는 겁니다. 지금 주가가 1%, 2% 상승을 해도 굉장히 많이 반영을 하는데 이런 부분 지금 주주분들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우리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이렇게 종목 관련한 브리핑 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고, 우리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우리 소통방 링크 남겨뒀습니다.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고 문자 메시지로 소통방 입장 이렇게 남겨놓으시면 빠르게 입장 승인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좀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고, 우리 5월달 부터 또 신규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어서 지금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큰 돈이 아니에요. 지금 100만 원 정도 이렇게 소액 가지고 투자를 하셔서 하루에 2, 30만 원 수익 보시니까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지금 보시면 우리 이제 매매 진행 중인 종목들 이렇게 이제 차익 실현하고 나왔는데, 자, 29일 수요일이죠. 지금 이 수요일 추천주 이 선익시스템 급반등 나오면서 지금 매수가 대비 6, 7%대 수익. 그리고 또 보시면 아이패밀리 SC, 이거는 제가 지난주 목요일 23일 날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패밀리 SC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대비 지금 27%까지 들어오면서 3차 매도 구간까지 달성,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자, 이렇게 바쁘신 분들 종목 매수해놓고 또 언제 매도를 해야 되냐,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도 타이밍 잡기 힘들어 하셔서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매도 구간 다 안내해 드리고 있고, 또 실시간 매도 신호까지 이렇게 다 챙겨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첫 종목 맛배기로 수익 나는 거 일단 관망이라도 해보시고 그 이후에 참여할지 말지 직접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눈으로 직접 보시고 이 윤 교수가 관리해드리는 만큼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고, 우선 종잣돈 만들기라고 하면 정확한 기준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부분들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물론 기준이 여러분들 예수금에 따라 다르지만 최소 이 100만 원 기준 하루 5%씩만 수익을 보셔도 이 복리로 따졌을 때 한 달만 진행하셔도 지금 이 165%라는 이 복리 수익률이 나옵니다. 수익금이 165만 원 가까이 되시는 거예요. 딱 그리고 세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누적 수익률 1767%. 이렇게 되기 때문에 총 한 1,700만 원 가까이 만들어지겠죠. 제가 터무니없는 수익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하루 5% 기준으로 잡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 이 정도만 매일매일 꾸준히 수익 내셔도 가능한 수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100만 원 가지고 뭐 하루아침에 뭐 일확천금을 만들겠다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내지 마세요. 딱 100만 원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적다면 적고 또 크다면 큰 금액이지만 이 돈으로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기간 잡아서 앞으로 좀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이 시드머니 만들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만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로 초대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일매일 꾸준히 수익 어떻게 만들어 갈 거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 세 가지 매매 전략, 우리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공략을 해도 손실 보실 일이 없다라고 제가 매일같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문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대부분 직장 다니시고 혹은 자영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 2,000개가 넘는 많은 종목들 중에서 이런 기준 하나하나 부합하는 종목을 끄집어내기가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N자형 눌림목, 그리고 이 500억대 이상 거래대금이 나오는 확실한 이 재료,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는 이 종목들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이 분석 내용들도 아주 친절하게 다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이 초대라고 문자 꼭 보내셔서 이 프로젝트 한번 참여해보시고 저랑 같이 수익 보는 재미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여러분들처럼 이 주식 투자에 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년간 매매를 해오면서 이 터득한 조건식, 이 분봉을 활용한 scalping, 또 시초가 급등하는 종목들, 이렇게 제가 발굴한 차트 설정, 이 검색기 조건들을 이용을 해서 포착되는 상승 신호와 또 매도 타점을 통해 하루에도 5%에서 10% 이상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이 프로젝트와는 별도로 이 종목 발굴해내는 차트 설정법, 제 검색기 세팅하는 방법까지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한 통씩들 보내주시면 되겠고, 앞으로 저 윤 교수랑 안전한 투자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참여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가장 쉬운 방법, 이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파란색 글씨 보이는 이 링크 주소 터치만 하세요. 바로 소통방 입장 신청 완료됩니다. 자, 이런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직접 스스로 매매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계셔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조건 검색식, 이 차트 설정법과 주식을 잘 몰라도 이렇게 자동으로 종목을 검색해주는 종목 검색기까지 요청하시는 분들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검색기까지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 또 문자 남겨놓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되실 겁니다.